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인데, 아니 소다님 오늘은 또 대체 어떤 컨텐츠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소다 본계정 컨텐츠입니다. 아니 소다님 그러면은 저번에 저번에 뭐 말씀하시길 저한테 뭐 발락 육화를 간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거 도전을 하시는 건가요? 라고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요거 지금 팬카드가 너무 비싸요. 이거를 오진 오진 오진을 어떻게 만들어? 야, 이거 오바 아니야? 너무 비싼데? 요거를 살 수 있으면 내가 사겠다, 오카를. 아, 금액이 너무 비싸. 그래서 성능이 존나 좋은 것도 아니고. 발락까지 육화로 딱 들어가면은 개쩔긴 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여기서 발락이 스탯이 육 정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 좀 고민이거든. 오진도 지리긴 해. 어, 지리긴 하는데 이제 내 사전에 오진을 써야 되냐 그거지. 내 사전에 오진을 써야 되냐. 약간 곤혹게임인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이 상놈의 새끼 이거 이 팔까봐. 야, 안 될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뭐 컨트롤이 존나 좋다 해도, 아, 다시 야 저거 빡세. 카시아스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지케이를 조금 바꿔줄까 고민이거든요. 낭만을 버리냐. 야, 낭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저거는 저건 탈모야. 아, 진짜로 탈모와예요. 탈모. 탈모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요 느낌으로 요걸 갈까 고민이거든요. 어때요 여러분들? 사지지 않을까? 반데사르가 존나 잘 막더만. 아, 진짜 개 잘 막는다니까. 반데사르 미쳐요. 살만하지 않아요? 맨유 시절 반데사르 낭만 아닙니까? 맨유의 수호신이잖아, 수호신 얘들아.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뭘 할 거냐, 진화를 위하여 제가 이걸 준비를 해왔어요. 아, 내가 진복권이 있긴 있어. 사십 장이 있어. 사십 장은 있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자 요거를 이제 조금 준비를 해왔어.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아 잠깐만, 일단 이건 재료 먼저 살게요. 일단 우리 두리 형을 먼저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리 형 입장. 좋아요. 일 펑입니다. 자, 두 번째 두리 형 들어와 주세요. 자, 두리 형 입장. 붕. 아야 잠깐만. 아! 야! 아니 칠 진 도전을 해야 되는데 왜 육 진 도전을 해서 붙게 만들어. 자, 두리 형 입장. 터지고요. 좋았고, 두리안 입장. 두리안 칠카. 붕. 오케이. 펑입니다. 이 펑. 십오 퍼센트가 안 될 땐 안 되니까 이해해. 어, 어차피 이거 안 되면 넥스나 이거 안 되잖아. 아, 접을 수도 있다. 어, 접는다고는 얘기 안 했지만 접을 수도 있다니까 조심해. 삼 펑. 삼 펑. 자, 네 번째 참가자 을용이 형 입장.
네 번째 사펑입니다. 다섯 번째 참가자 을용형 입장. 나이스. 나이스. 육 펑. 칠 펑이에요. 십 펑 왔어요. 설마 스, 진짜 내 죽는 거야? 수영이 형? 수영이 형! 내가 진짜 사람 잘 본 거 맞지? 갑니다. 쓰리, 투, 원, Go! Go! 제발! 이야! 와, 개딸려! 죽었냐? 아, 이 개 같은 거야, 그니까. 뭐씨. 자, 개빡치네. 에휴, 씨발. 되겠냐? 에, 육진에서 못 벗어나, 나는. 에, 육진에선 벗어날 수가 없는 부분인가봐. 개빡치네. 너무하다.
피파하는 사람님 슈퍼채팅 만원 개 thank you. 형 파프로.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아, 피파한 사람이 마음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항상 항상 느끼는 건데, 항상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존내 반복하고 반복해서 반복해서 존내 반복을 하지. 야, 이거 이러면 이거 더 해야 되나? 한 번만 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왕 이왕 하는 거니까 한 번만. 가보는 거야. 장난하냐? 아, 장난하냐고. 십이 십이가 뭐야. 먹어볼게요. 야, 돈 구만 구천 십만 원 그냥 순삭이야. 가자. 빠세. 터치. 아르헨티나 알더블유. 씨엠? 리바빠오! 알리스터 비쌀 텐데? 야, 백사십칠억에 백오십구억에 뭐야? 잘 먹었는데 꽤? 그냥 저냥 그러네. 한 오백오십억 먹었겠네요. 아, 오백오십억 정도 먹었다. 이러면 살 수 있겠네. 나 하나 한번 걸어볼게요. 어때? 이거 걸어볼까? 어떤데? 어때? 반데르사르 육화 어떤데? 가졌으면 좋겠다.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오늘 케인 어, 총 도합 한 사트 한 것 같은데 사트 오트 정도 한 것 같거든요, 이 친구. 근데도 안 붙습니다. 이전에 내가 세 번 연달아 도전했을 때는 저기 노풀기였어. 그러니까 터질만 했다 그거야.
왜 나만 오빠인?
근데 이번에는 심지어 풀개로 했는데도 안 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저한테 뭐 요거 뭐 오진을 사서 육진 붙이시죠. 히바우드도 육진 산다니까 기어코 여러분들이 백이십오짜리는 진화로 붙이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아 그럼 누가 그걸 사요? 그냥 사서 붙이세요. 물론 내가 못 붙인 내가 병신이긴 한데, 그때 여러분들 히바우드 사서 진화 재료로만 삼천억을 쓰고 영진됐어요. 그래서 그냥 팔아버렸던 그 기억이 듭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저와 저의 본계정의 진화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다. 앞으로 칠진 도전 엔간하면 안 할 겁니다. 진짜로. 예, 그냥 이건 진짜 약간 진짜 그냥 돈 낭비야. 난 내 계정은 안 붙어. 나는 나중에 혹시 내가 넥슨 데이터베이스 약간 그 뭐 그 되어 있는 건 나 가장 보고 싶어. 내 거 밴돼 있다니까 진짜로. 이거 약간 뭐 락 걸려 있어. 진짜로 안 붙어요. 존내 안 붙어. 제라드 여러분들 저 구튼가 했잖아요. 칠진 안 붙었어요. 결국 칠진 샀습니다. 하... 하여튼간에 이렇게 좀 개빡치는 느낌으로 오늘도 한번 해봤는데 너무 기분이가 나쁘면서 요대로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